이 바지는 허리를 보면은 3인치를 줄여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가 되는가 하면 <clears throat> 뒤로다가 줄이면은 이 주머니가 떨어진 거가 현재 3인치인데 여기서 3인치를 다 줄이게 되면은 주머니가 달라붙게 돼요. 이게 그러면은 아주 보기 흉하고 옷이 완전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경우에는 지금 허리를 이렇게 뜯어 가지고 옆에 양옆에서 여기서 1인치, 양옆에서 1인치씩 줄여 가지고 2인치를 줄이고, 그 다음에 뒤에서 1인치 줄이고, 그렇게 해서 1인치, 1인치, 1인치 세 군데서 줄이니까 그럼 3인치가 맞죠? 3인치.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줄이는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 바지의 문제가 뭔가 하면은 뒤에 허리가 이 오비가 여기가 절개선이 없어요. 미싱 그냥 통짜로 여자 거라서 통짜로 붙은 거야. 거기다가 또 이게 한번 여기를 또 모양으로 이어서 단을 붙여준 거예요, 이거를. 예. 그래서 이런 바지들은 작업하기가 좀 손이 조금 더 가요, 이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잘라주든지 아니면 허리를 몽땅 뜯어 가지고 고리까지 다 뜯어서 한쪽으로 빼고, 자르지를 않으려면은 한쪽으로 다 빼서 몰아 뺀 다음에 한쪽은 구멍이 있으니까 구멍은 그대로 활용해서 써야 되고, 쭉 다 뜯어 가지고 이쪽을 잘라내야겠죠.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너무나 공사가 크고, 또 손님들 입장에서 바지 허리 하나 줄이기를 공임비를 받는 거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식으로다가 이거를 다 줄여서 수선을 하려면은 공임비를 그만큼 대가를 못 받아요. 자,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3인치를 뒤 중심을 자를 거니까 뒤 중심 선을 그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쪽으로 1인치 반, 중심 서면서 한쪽으로 1인치 반 해서 3인치를 여기다가 표시를 하죠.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시접을 남기고 잘라줘요. 미싱 시접을 남기고 여기 남기고 자르고, 이쪽도 미싱 시접을 남기고 잘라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으면 3인치가 허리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몸판은 아까 설명한 대로 옆에서 1인치. 근데 지금 이런 경우에 이 바지는 원래가 힙은 조금 풍덩하게 입는 바지. 왜냐하면 주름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일부러 여기를 그렇게 해서 조금 힙이 풍덩하게 입는 거예요. 원래 딱 맞게 입는 게 아니고, 딱 맞게 입으면 또 이 주름이 이게 펼쳐져서 옷이 모양이 안 나죠. 이게. 그래서 일단은 옷을 입혀 봤더니 그래도 힙이 조금 커. 그래서 이제 허리를 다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3인치를 다 줄여야 돼. 다 줄이고, 자, 이렇게 해서 허리가, 자, 양옆에를 1인치씩만 줄이기로 했으니까 반 인치만 줄이면 되죠. 그러면 반 인치를 곡선을 그려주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런 경우에 이 옆에 주머니를 얼만큼 침범하게 되는가. 많이 침범하게 되면은 주머니에 손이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약 한 4분의 1 정도 될까 말까 하니까 요 정도는 그냥 줄여도 돼요. 요 정도는. 만약 이게 앞에 선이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많이 줄여야 되는 일이 생기면은 이거를 무릎선까지 여기를 먼저 뜯어 가지고 뒷판으로다가 줄여야 돼. 앞판은 거의 살려주고 뒷판으로 쳐내야 돼. 그 양을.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옆에 주머니하고 별로 무관하니까 그렇게 뭐 주머니를 못 쓰게 생기거나 그러질 않으니까 그냥 뜯지 않고 그런 식으로 다 해주고, 자, 뒷판에서도 1인치. 그러면 역시 뒷판을 맨 뒤에 실이를 그릴 때는 항상 일자자를 사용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자자를 사용해서 뒤에서도 1인치를 줄이는 거니까 보면은, 자, 반인치면은 펼치면은, 자, 접어서 반인치니까 펼치면 1인치가 되겠죠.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또 양옆으로 줄이기로 했으니까 이쪽 옆에도 역시 반인치를 그려줘야 되고, 이쪽 옆에도 이렇게 딱 펼쳐놓고 <clears throat> 반인치. 여기서 항상 이런 거 그릴 때 조심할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이 이 밑에 봉제선하고 만나서 이어지는 데가 항상 툭 삐져나오거나 이렇게 꺾이거나 그러지 않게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자연스럽게 곡선이. 그래야지 이거를 여기서 갑자기 탁 줄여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삐져나오는 경우, 그런 식으로다가 줄이게 되면은 그거는 옷을 다 만들어서 뒤집어서 입으면은 양옆에 뿔뚝 나와요. 그러니까 항상 선 그릴 때 곡선을 자연스럽게 그려야 돼요. 일로 여기까지를 봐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를 그릴 망정 선의 자연스러움은 이 정도까지 자연스러움을 봐야 돼. 전체적으로. 그래야 옆에가 툭 삐져나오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그런 식으로 그려야 돼. 그렇게 해서 이제 미싱을 죄다 박아야지 이제. 자, 미싱을 박을 때도 선이 여기까지만 그려져 있다. 여기서부터 박으면 안 돼요. 항상 충분히 이 밑에서부터 박으면서 밑에서부터 이만큼 충분히 밑에서부터 박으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선을, 미싱선이 옮겨가기 시작해서 주머니 있는데 넘어가는 데는 요런 데는 도매를 한번 해줘요. 요런 데 잘 터지거든. 그 다음에 또 여기 넘어가는데도 여기에 손을 놓다 뺐다 할 때 주머니 경사진데 여기도 도매를 한번 해주고, 그러면서 샥하니 그린 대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또 뒷판 그린 거, 뒷판도 위에서부터 쭉 이제 한번 봐가지고 이렇게 뒷판도 여기까지 줄이는 거지만은 미싱은 이 밑에 이만큼까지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끌고 가서 여기서 충분히 내려와서 여기서 도매를 하고, 특히 하나 탁 잡아 당기면 풀리는 실, 그런 걸로 미싱이 되어 있는 데는 그 미싱 실을 완전히 가운데로 짓밟아서 아주 거기를 더 이상 풀어지지 않게 짓밟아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도매를 한 다음에, 그거 항상 이 실이는 앉았다 일어났다 뭐 힘을 많이 받는 데니까 한번 더 박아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더 한 번 더 안전하게 튼튼하게 박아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한 군데가 있죠. 또 한 군데가 어디? 여기. 그리고 항상 모든 미싱을 박을 때 항상 물건이 이쪽으로 있어야 돼. 그러면은 아까는 밑에서 박았지만 지금은 또 위에서부터 박게 되죠. 예, 지금 이 모든 그 영상은 초보자를 위해서 영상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 안쪽 미싱에서 이 미싱 안쪽으로는 물건이 들어와 있으면 안 돼요. 여기는 항상 미싱 박는 원칙은 이쪽에서 모든 미싱 박는 원단 물건들이 여기에 있으면서 미싱을 이렇게 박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항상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팔은 항상 이 물건을, 이 자세를 자꾸만 편하게 이렇게 만져줘 가면서 팔꿈치로는 이 밑에 떨어져 있는 물건들을 이렇게 올려줘 가면서 이렇게 이쪽 발은 항상 이 물건을 잡고 오른쪽 손은 여기 뒤를 잡는 거예요. 뒤를 잡아서 자, 이렇게 해서 뒤에서 살짝 당기는 듯 하면서 앞에서는 살짝 눌러서 앞에도 약간 당기는 듯하게 그렇게 해서 미싱이 나가는 것이 기본 자세예요. 이게 미싱이 그냥 이렇게 놓고 박히는 대로 계속 나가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 밑에는 톱니고 위에는 노루발이 그냥 뻔뻔한 게 눌러주는 힘으로 눌러만 주고 있고, 위에도 톱니 아래에도 톱니 다 톱니면은 상관없어요. 근데 밑에만 톱니가 되고 위에는 노루발이 그냥 눌러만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미싱을 박으면은 밑에 원단은 더 많이 딸려 나가고 위에 원단은 노루발이 눌러만 있기 때문에 항상 밀려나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최종적으로 가서 끝에 가서 마지막에 이렇게 보면은 항상 위에 거가 칭아지게끔 조금 밀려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는 사람이라면 아직까지는 미싱 박는 연습을 더 해야 돼. 그런 사람은. 그거를 방지해 가면서 미싱을 박아야 진짜 미싱을 노련하게 잘 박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끝에까지 가가지고도 칭화가 안 지고 딱 길이가 맞아 떨어지게 미싱을 박는 거가, 그게 미싱 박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미싱 뭐 어떤 그 영상을 보면은 <clears throat> 초보자들 미싱 연습하는 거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하라고 이제 올려놓은 게 있는데, 예. 허리를 시접대로 이렇게 이제 맞아 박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허리를 이제 여기를 깔라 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허리 깔는 거를 미리 여기를 허리를 깔는 거를 움직이지 않게 여기다가 한번 도매를 해줘. 왜냐하면 여기 고리를 달 거니까 이거 미싱 박은 게 안 보여. 여기다 도매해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미싱을 쫙 한번 한 바퀴 돌아가면서 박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그런데 먼저 박았던 자리를 깔라면서 양옆으로 깔라면서 그러면서 지나가야 되니까 우선 조금 뜯어줘야지. 미싱 박을 자리만 우선, 나머지는 이따가 뭐 다 완벽하게 뜯어가지고 다리미질을 해서 옷을 끝마침을 하든지 하고, 조금씩 조금씩 미싱 지나갈 자리를 우선 조금씩 뜯어줘. 이거를 이렇게 조금씩만 우선 미싱 허리 오비 박을 때 지나갈 때 양 깔라줄 정도만 우선 뜯고, 자, 다 뜯었으니까 이제 지나가 보는 거야. 이제 이렇게 여기를 다리미로 다 깔라 가지고 하면은 깔끔하니 일하기 좋은데, 자, 우선 그냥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허리를 박아주면 돼요. 여기다 놓고 껴물려 박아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허리 박을 때 조심해야 될 게, 밑에가 미싱 박을 때 딸려 나가고, 위에는 노루발 때문에 밀려서 이쪽으로 밀려 나오고 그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딱 손으로 누르고 딱딱 그 자세를 맞춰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미싱을 박아줘야 돼. 그냥 뭐 미싱이 가는 대로 내버려 두고 그냥 그렇게 박으면은 그게 안 돼요. 자, 여기도 딱 꼬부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대로 지나가게 해주고, 이렇게. 자, 뒤에 와서 여기서 뭐가 있어야 되냐, 이 고리를 먼저 여기다가 껴주면서 지나가요. 여기다가 고리를 껴주면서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안으로 다 이렇게 집어넣고, 자, 허리 사이즈가 맞게 돼 있죠. 그거 딱딱 몸판하고 뭐 다 주다 맞게끔 잘라서 줄였으니까 허리는 박으면은 다 맞게 돼 있어. 이렇게 해서 딱 당겨서 골고루 자리 잡음이 되게끔 하면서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골고루 지나가게. 자, 여기 허리 사이즈 여기까지 다 맞았죠. 이제 다 맞았어요. 자, 허리가 이제 깔끔하게 다 달린 거죠. 이렇게 해서 허리가 여기 다 깔라지고, 이렇게 해서 고리는 여기다가 한번 달아주면 되고, 이렇게 해서 딱 놓고 이렇게 <clears throat> 고리를 밑으로 한번 요거를 박아주고 오비 밑에다가, 그 다음에 아까 접혔던 자리를 찾아서 다시 한번 박아주고, 그러면 고리가 끝났죠. 자, 위에 고리는 또 여기다가 한번 먼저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노루발에 집어넣고 딱 이쪽으로 뺀 다음에 놓고 그리고 박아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고리 됐고, 또 이쪽도 밑에 고리는 그대로 여기에 딱 수평을 잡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고리를, 그리고 또 밑으로 한번 접어서 한번 박아주고, 그러면 고리가 다 달렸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세 군데로 나눠서 줄이는 바지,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하면 돼요. 예.